엑셀로 처리하던 회사 장비들에 대한 구매나 임대 정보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다우오피스 Works에서 장비관리 대장과 판매, 임대, 수리업체 목록 앱을 만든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판매, 임대, 수리업체 목록 앱의 관리홈 화면에서 입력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입력 항목 중 업체에서 취급하는 품목과 같이 다양성을 갖는 항목은 분류 기준을 단일 선택형으로 두어 검색 조건이나 통계 기준 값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하고, 보다 상세한 정보는 추가로 기술하도록 입력 항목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판매, 임대, 수리업체 목록 앱의 홈 화면입니다. 특정 업체를 클릭하여 입력된 업체 정보를 확인하고 필요시 수정 버튼을 클릭해 정보를 변경하거나 특이사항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모든 수정 내역은 변경 이력으로 자동 관리돼 히스토리 파악이 용이합니다. 이번에는 장비관리대장 앱을 살펴보겠습니다. 장비관리대장 앱의 홈화면 상단에 구매와 임대 비율과 업체 선호도를 차트로 분석해 보여주는 것과 목록에 일곱 개 항목이 제시되는 것은 모두 관리홈 화면의 목록 화면을 통해 설정된 결과입니다. 먼저 목록 화면의 차트에서는 구매와 임대 비율을 원형 차트로, 업체 선호도를 세로 막대형 차트로 나타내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목록 화면 관리에서는 입력받은 항목 중 목록에 노출시키고자 하는 일곱 개 항목과 배열 순서를 설정하였습니다. 설정값에 따라 노출되는 목록의 항목명을 클릭하면 해당 항목으로 자료를 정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이용해 임대 종료일을 클릭하여 자료를 정렬하면 임대기간의 연장이 필요한 장비를 미리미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장비관리대장의 입력 화면을 살펴보면 거래업체명을 직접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판매, 임대, 수리업체 목록 앱과 연동해 업체명을 가져오는 것으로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연동 조건으로 판매, 임대, 수리업체 목록 앱에 어떤 항목을 검색 결과로 보여줄 것인지와 검색 결과에서 한 개 업체만 선택하도록 정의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입력 화면 구성이 실제 어떻게 작동되는지 등록 버튼을 클릭해 살펴보겠습니다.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판매, 임대, 수리업체 목록 앱을 통해 구축된 자료들이 네 개 항목으로 제시되고, 이 중 특정 자료를 클릭하면 그 업체명이 거래업체명의 입력값으로 저장될 것입니다. 직접 입력이 아닌 업체 목록과의 데이터 연동은 거래하는 업체 정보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연동된 판매, 임대, 수리업체 목록 앱의 자료를 살펴보면 직접 입력했던 업체 정보뿐만 아니라 장비관리대장 앱을 통해 입력된 업체와의 거래 내역까지 한 번에 파악할 수 있게 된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Works를 활용하여 장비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른 동영상들과 활용 사례, 에프에이큐 등은 다우오피스 우측 상단의 물음표를 클릭하여 온라인 도움말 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